타겟.
새 금지 구역이
홀라야 하는데?
좀 아플 거예요.
나한테 그거라고.
와. 어? 야, 게임 엄청 빨리 잡혔는데? 벌써 갓겜인가?
작전.
뭐야 이거 95레이 같은 거 그지? 아그니 하자. 아그네네 아그네네네. 와, 진짜 공장 가기 싫게 만드네 그지? 에휴, 이 씹덕들. 그거 몽장하다고 보여줄게. 나의 무기빨. 자, 여러분들도 아무리 막 브론즈 이런 사람들이라도 이발.
실험이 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아, 나 망치 못 먹었는데? 아니, 하필 터는 곳에 망치가 안 나와? 어지럽네.
아직도 소년병일 뿐이.
공장 또 5명이네. 와, 병원도 4명인 거 봐. 이거는 이 루트 쓰는 게 맞긴 한데 저 루트 써서 후반을 가도 미래가 없다. 방금처럼 3일차, 4일차에 10명씩 살아있으면은 저 정도 템 가지고는 1등하기가 불가능하지 않나. 게다가 EMP 드론도 있는 거 생각하면은 나 스스로가 세져야 돼. 그러면 어쩔 수 없어. 묘지 생나 싸움을 하는 수밖에. 생나 싸움을 해서 거기서 승리를 해서 나 자체가 세져야 돼. 템도 좋은 거 만들고 그러는 수밖에 없다.
적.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새 지대로 설정됩니다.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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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가 없다.
목표를
얘들아. 난 조졌어. 난 조졌어 얘들아.
아무것도 어쩔 수 없지.
여기서 저격아랑 맞짱 떠야 돼.
제대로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래가 없다 이거는. 야, 그냥 못 이기겠다 저격아야는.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위치가 김멋지하네. 이거밖에 안 나와? 야, 살다 살다 공장 1루트에서 연고철은 처음 보네, 그지? 아이고, 위쪽에 다 썰려 있었네. 운이 없었다. 운.
익수.
이거는 루트상 너무 꼬여서 돈 먹기를 나중에 가야겠네요. 이럴 땐 가죽 잘 준다, 야.
알겠어.
아이고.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세상에나. 무기가 좋고 나쁘고 그냥 공장이 너무 억까였는데? 1루트 공장 연고철이라고요? 세상에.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다. 초반에 안 좋다? 에휴, 나중에 또 1등 하겠지. 근데 실력이고 뭐고 이렇게 안 떠버리면은 아무것도 못하겠네. 사람 있다.
잘 가라. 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오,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따. 아이고, 아슬아슬하네. 와, 진짜 존나 멋있어. 이러니까 뻑이 가지. 어쩌면 좋아. 너무 멋있어, 너 지금. 너무 잘해. 그치, 이게 바로 대황 XCR이지.
전멸전
이래도 XCR 안 하냐고, 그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하지 못한 시. 잘 가라. 타겟 확인. 구하라고.
생존자가 사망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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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 대황이냐고요? 말로 안 해요. <gasps> 말로 안 합니다. <gasps> 오, 아야페님 팔로우 고마워요.
그럴듯하게 포장해도 어쩔 수 없지.
역시 XCR이죠. XCR을 하면 세상이 돕는다고요, 여러분들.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와, 너무 많이 주는데, 이 친구. 아이고, 어쩌면 좋아. 이러면은 미방 가야겠다, 미방. 미스를 왜 이렇게 잘 나와요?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
이거 하시면 됩니다. 예.
다음 방에서는 어디쯤 있지?
제가 방제에다가 써놨죠. 그냥 하기만 하면 나온다니까요. 개사기 무기라서. 이래도 안 해요? 이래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플라즈마크보단 미방에서 나오니까 미방 낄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구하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구하라고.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조졌다. 미래가 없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챙겨둘까? 이건 순식간에
싸우는 건가 저거? 싸우는 게 맞다 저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까 누구 거냐?
쓸만한 약이 있으려나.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배하고 있습니다.
Holy moly shit baby. 아이고, 와드 쳐버렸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엄?
마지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참.
타겟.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콜라였는데?
나한테 구하라고.
와, 다들 킬이 높구나. 나도 한번 평균 kill 2kill 찍어보고 싶다. 평균 kill 2kill 나도 한번 해볼까? 알파 사운드 한번 가보고 다시 맞서 싸워! 가자.
좀 더 만들어보자.
혹시 3레벨 되나?
잘 지켜보자. 타겟 확인.
오! 삼가죽! 와, 이번 판은 띄워줬다. 상자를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만들어놔요. 상자 유상까지.
너무
오케이.
이건 꽤 괜찮아.
이 정도 타이면 다 이깁니다.
접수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를 막는
왔다.
긴장 유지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긴장은 유지해야 해.
절대 안 뺄 겁니다.
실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긴장 유지해. 목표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역사 진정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힘드네.
잘스
와, 근데 반사질 존나 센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딱 언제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빗나갔으니까 잠깐 뺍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야, 노더짝 1등 씨. 그래, 덧짝하지 말자. 그래, 무수고 다 때려잡자. 이렇게 해야지, 그지? 결론 나온 거냐고요? 글쎄요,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 판에 가장 히트였던 건 내가 묘지 CCTV를 켜고 자이르가 오는 걸 이제 확인을 한 다음 도주 경로를 잘 짰다는 거. 그게 제일 컸음. 그러니까 그냥 노더짝으로 한번 당분간 꾸준히 해보자. 그냥 노더짝으로 하고 계속 그냥 피지컬로 계속 한번 비벼보자.